이제 다 왔다.
다 왔어?
별로 찍을 마음도 없어. 빨리 여기서 같이 사진 찍자.
완산꽃동산 겹벚꽃이 활짝 피었어요.
언니 같이 찍게요. 합선이 같이 찍게. 다 앉아서.
저기 한번 부탁해. 여기 여기.
발로 차지 마셔.
아니 이거는 저기요. 좋아, 좋아. 영상이.
아니 누구냐 여기 여기 봐.
작가님들이 너무 멋있다.
어디 봐.
한 번만 찍고 오세요 얼른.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
저기 언니한테 하나 찍어달라고.
좁혀서 앉아 좁혀서.
옆으로 이렇게 앉으면 돼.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앉으면 돼.
언니도 와야지.
아이고 예뻐라.
언니
뭐야 준비도 안 했는데 찍어.
저기 하나 찍어달라. 저분 보고.
저기 언니 보고.
내가 말할게.
아니야 그래도. 아니 가지마.
내가 찍어줄게 내가.
아니 저분 보고 저 아가씨 보고 하나 찍어달라고 그래. 저 아가씨 하나 찍어달라고 그래. 그렇지.
감사합니다.
네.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아니야.
아니 들어와. 그렇게 하지 말고.
찍어달라고
합성 그렇게 하지 말고 들어오라니까 제대로.
이거 다 찍어야지.
아 이쁜 아가씨 보고 하나 찍어달라고 그래.
합선이 얼른 와.
얼른 들어 앉아. 들어 앉으라고.
언니 얼른 오세요.
조금 열려봐.
안 와.
언니 빨리 들어와. 언니 땡겨 땡겨. 내가 땡기라고 하니까. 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막 찍어보시오.
그래서 오늘 안 올라다가 그 정순이 언니가 간다고 하길래
난 오늘 간 줄 알았어.
야, 길 잃어버리면 안 돼. 빨리빨리 따라와. 빨리 빨리 앞에 따라가세요.
오늘 다 개 묻어야겠어. 아픈 사람들 다 모여서 개 묻어. 안 오면 또 심심하고, 어? 집에 있는다고 낫는 것도 아니고 <laughs> 오는 것이요. 아이고 이 시간에 사진 찍으러 온 사람들이 있네. 이 시간에 사진 못 찍어. 새벽에 와갖고 찍어야지.
많이 열렸잖아.
이제 비 온 뒤에 와야 돼. 그래야 밑에 꽃이 싹 떨어져갖고 예뻐.
여기 언니 시골집 여기 사진 한번 찍을까요? 시골집.
어? 시골집?
걸로 가자고.
여기 꽃을 봐야지.
여기가 이뻐.
연산홍.
여기가 이뻐.
여기가 있죠. 왜 안 와, 언니 같이 가. 같이 가. 옛날에 우리.
야, 오늘 실컷 보네 아주.
언니 앉아서 봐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앉았어.
여기가 이뻐요.
여기가 이뻐요?
여기가 이뻐. 여기서 찍으면.
일단 우리 후딱 빨리 구경하고.
밥 먹으러 가?
사람 많아서 사진 찍기 힘들겠네, 그지?
아니 그냥 사진 찍으려고 마음 먹으면 아침에 와야 돼. 새벽에. 이렇게 이럴 때 오면은 사진도 안 이뻐.
우리는 그냥 목적이 꽃 보러 온 거지.
그리고 이 얼룩얼룩해갖고 사이사이 그늘이 져갖고 안 이뻐.
예쁘다. 근데 처음 왔는데.
그냥 눈으로 봐야 돼요.
여기를 처음 와봤다고?
처음 와봤대요.
언니 나 처음 왔어. 전주 살면서.
나는 그래도 몇 번 왔어. 근데 이렇게 지금 산행으로는
응.
그래 단체 사진 찍어야
처음 봐.
아,
진짜?
우리는 시골 쪽에서 해놓고 놀고 여기는 몇 번 와서 그래.
응. 응. 이제 처음 왔어 나 여기 진짜.
뭐 오늘
아, 또 여기 전주 천년이 있구만.
아니 그게 전주 시민이 어떻게 다른 데는 다 가면 또 여기는 안 와봤어.
어, 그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여기 소문났는
가까운 데 있는.
맞아, 여기에.
다 떨어졌네.
여긴 다 져버렸어.
어.
이거 비 올 때 한번 와야 돼.
떨어지는 거 보고.
그러면 밑에가 꽃길이야.
전주대 가도 지금 철쭉이랑 유채꽃 이쁘겠네.
전주대도 이쁘지.
전주대도 이쁘지. 지난번 일요일날 갔더니 철쭉이 안 피었어.
아,
아, 이틀 사이에 다 피어버렸어, 지금.
그래야 진짜 피었지 이제.
이틀 사이에 다 피었어.
지지질량 들었으니까.
추울 때는 안 피었는데. 아유, 공주구나. 공주야. 네가 공주구나.
어제가 일요일이니까 피었겠다 이제. 완전히 꽃터널이네.
꽃터널이야, 완전히.
다리까지는 안 되겠다. 내가 멀리 내가 가야지. 다리까지 들어가면 내가
바람 분다.
뭐 벗을까? 옷 더워? 땀나?
아따, 이놈 붙들고 많이 찍었구만. 막 가지가 끊어졌구만.
누구 타지에서 온 사람 같네? 한 명이?
다 담을 수가 없네. 다 담을 수가 없다.
Bahay. Doon ka pala. Hindi ka pala sa library bababa.
근데 다른 색들이 많이 죽었다, 언니. 빨간색밖에 없네.
꽃들이 많아졌다.
Andito na kami sa taas, sa overlooking sa hagdanan.
많이 폈다. 봐. 들꽃들아, 그날이 오면 희무명띠 머리에 두르고 척 외척화 물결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와, 야, 언제 지었대 이거? 나 12개 조항 동학사 오지영이 있었대요. 그때 활동하다 전남 진도에서 처형된 농민군 지도자 한 분의 머리뼈가 모셔져 있다. 이분의 유골은 한 일본인에 의해 1906년 9월 진도에서 유출된 후 1995년 7월에 일본 북해도의 대학 표본 창고에서 발견되었다. 일본 동학농민혁명기념사업회는 관련 단체와 함께 동학농민혁명군 지도자 유골 봉환추진위원회 상임대표 한승헌을 구성하여 1996년 5월 30일 유골을 국내로 모셔왔다. 이후 유골의 반출 경위와 신원 확인을 위한 조사활동을 벌여 동학농민군 지도자 유골이라는 사실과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유골을 빼돌려 비인도적인 인종학의 연구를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을 확인하였다. 아, 일본 놈들은 왜 우리나라 유골까지 가져가냐고. 참 나쁜 놈들이요.
그래. 여기는 사실 전망이 좋진 않은데.
고도 차이가 엄청 심하다.
그래도 이제
그래? 어.
월요일인데 사람도 많네요. 옷은 이뻐요.
아니 저기 전망대가 있잖아. 녹두관.
Maganda naman, oh.
여기 앞에 사람은 뒤돌아보고.
예.
가만 있어봐.
예.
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밥 먹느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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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먹느라고 아무 생각이 없어요.
누가 두릅장아찌를 줘갖고 삼겹살에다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
두릅은 어떻게
전화기가 왜 무엇이 바뀌었네, 번호가. 옛날에 이거 아니었는데.